자, 덜어서 다시 그렸어요. 그래서 이제 이건 내심이야, 내심. 내심, I는 내심이에요. 내심인데 합동을 잘 봐야 돼. 합동. 합동은 수직 중심으로 돼 있어. 수직. 외심이나 내심이나. 그래서 합동을 잘 보셔야 돼요. 수직 중심으로 합동이 되는데 이거는 각 문제도 풀 수 있고, 아시겠죠? 이거 외심, 내심 문제니까 잘 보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요거 중심으로 해서 삼각형이 이렇게 되는데 요게 두 개가 이제 합동이야. 수직 중심으로 얘네 둘이 합동. 아시겠죠? 얘네 둘이 합동이에요. 아시겠죠? 요게 딱 돼 있어야지 문제가 좀 풀려. 그러면 이제 다행으로 이제 얘는 그치? 문제가 여기가 문제가 R을 구하래. R. 반지름 R은 이렇게 되는데, 그럼 여기는 R은 이제 이걸 보니까 삼각형 넓이를 구할 수가 있는 거지. 그지? 여기도 R, 그지? 여기는 뭐다? 12-R이 되는 거야. 여기도 R이 되겠고 여기는 9-R이 되는 거지. 그럼 요거 삼각형이 똑같으니까 여기는 9-R이 되는 거지. 그럼 여기는 뭐가 돼? 얘랑 얘랑 똑같으니까 12-R이 되는 거지. 요거랑 요거랑 더한 게 15가 된다. 아시겠죠? 12-R이랑 9-R 한 게 15가 된다 해가지고 R을 풀어도 되는 거고, 얘는 얼마예요? 얘는 10, 21, 아이고, 21 마이너스 <laughs> 2R. 이거 이쪽으로 넘어갈까? 2R은, 마이너스 2R은 마이너스 6이 되니까 R은 얼마예요? 3이 되는 거지. 따라서 R은 바로 3이 나와요. 3이 나오고, 또 이제 두 번째는 넓이 이용이 있어. 어떻게? 이 삼각형 넓이는 어떻게 돼? 삼각형 둘레 길이 곱하기 R 해주면은 삼각형 넓이를 구할 수가 있죠. 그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삼각형 여기 직각삼각형이니까 이제 되는 거지. 12 곱하기 9 해준 거 12 곱하기 9 곱하기 2분의 1 한 게 뭐랑 같다? 삼각형은 이렇게 되니까 얘랑 이렇게 나눠주면은, 그지? 삼각형 A, B, R 넓이 알겠죠? R 넓이 15 곱하기 R이 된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더하기. 그 다음에 여기서 요거 B, 아니 R이 아니고 I잖아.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죠? <laughs> 죄송해요. I죠, I. I 삼각형 IBC 이거 얼마예요? 네. 12 곱하기 R 곱하기 2분의 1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삼각형 이제 나머지 이거 A, I, C. 만약에 밑변 곱하기 높이니까 9 곱하기 2분의 1 해준 거지. 2분의 1 다 똑같으니까 계산할 필요 없이 다 지우고요. 다시. 그러면 여기는 12 곱하기 9만 남고, 그지? 여기는 15, 12, 9를 더한 다음에 곱하기 R 해주면 되는 거지? R 곱하기 얼마 돼? 21을 더해주니까 36 이렇게 되네. 그지? 그러면 바로 해주니까 여기는 3, 3. 따라서 R은 3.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아이고, 이렇게 안 보이네. 여기요.